무궁화로 피어난 님이시여. 김태근. 꽃이 피고 꽃이 져도 사시사철 그리운 님이시여. 우리 님이 사무치게 그리워 파란 하늘을 바라봅니다. 산천 초목이 총소리에 흔들리고 만 백성이 피 흘리며 처참하게 울부짖는 전쟁터에서 희뿌연 총탄 속으로 사라져버린 님이시여. 눈에 보이지 않는다고 어찌 님을 잊을 수 있겠습니까? 어둠 속으로 사라져버렸다고 어찌 우리 님을 잊을 수 있겠습니까? 올해도 무궁화는 어김없이 피어나는데 님은, 우리 님은 어디에 계시는지요? 부모 형제를 위하여, 민족을 위하여, 나라와 조국을 위하여 이 세상 단 하나뿐인 목숨을 바치신 님이시여, 거룩한 우리 님이시여, 파리하게 멍든 잎으로 돋아난 무궁화 ip사귀는 님이 내쉬는 푸른 한숨인가요? 고운 자태로 피어난 분홍빛 하얀빛 꽃잎은 우리 님이 흘린 피눈물인가요? 무궁화가 되어 피어난 님이시여, 무궁화로 피어난 우리 님이시여, 송이송이 무궁화 꽃잎 꽃잎마다 그리움 안고서 피어난 님이시여, 이제는 평화로운 조국의 이 땅에서 편안하게 잠드소서. 차마 감지 못한 눈을 이제는 감으시고 부디 부디 편안하게 잠드소서.